네, 안녕하세요. 청가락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비가 내렸습니다. 저도 비가 와서 이제 일을 쉬는 줄 알았는데 정말 운이 좋게 실내에서 할 일이 생겨가지고 지금 일을 끝나고 와서 이렇게 컨텐츠를 찍게 되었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요, 댓글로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어요. 한 달에 얼마나 일하냐, 한 달에 공수는 어떻게 되냐, 이런 질문을 남겨주셨는데요. 그렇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2023년 진짜 추운 겨울부터 날이 풀리는 봄까지 1월부터 3월까지 3개월간 얼마나 일했는지에 대해 알려드리는 그런 컨텐츠입니다. 자, 각설하고 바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보여드릴 건데요. 일을 한 날짜를 제가 적어놓고 있습니다. 이게 1월 달인데 1월 달부터 이렇게 누르면은 1이라고 여기 적혀져 있거든요. 그냥 한 공수라고 보시면 되고요. 보시면은 어디냐, 이렇게 7시까지 야근을 했을 경우에는 1.5라고 제가 야근 1.5라고 적어놓고, 그리고 9시까지 야근을 했을 경우에는 야근 2, 2공수라고 이렇게 적어 놓습니다. 자, 1월 달에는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16, 16인데 여기 설날이 껴 있었고, 16, 17, 22. 그래서 1월 달에는 22.5 공수가 나왔고, 2월 달로 보면은 하나, 둘, 셋, 일곱, 여덟, 아홉, 열, 11, 16, 27, 4일을 야근을 9시까지 해서 27 공수가 나왔고요. 이제 3월 달에는 꽤 많이 했습니다. 3월 달에는 이제 하나, 3일절 날도 일을 했었고요. 1, 하나, 둘, 셋, 넷, 12, 13, 14, 15, 16, 29, 30. 네. 3월 달에는 30.5 공수를 했습니다. 7시까지 야근은 5일을 일을 했고요. 9시까지는 하루를 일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렇게 1월 달에는 22.5, 2월 달에는 27, 3월 달에는 30.5 공수를 했고요. 1월 달부터 3월 달간에 한 달간 얼마나 일했냐에 대한 답변이 이렇게 됐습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다음에는 더욱더 또 새로운 컨텐츠로 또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궁금한 거 있으면 언제든 댓글로 남겨주시고요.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은 감사합니다. 안전! <laughs>